이런 이제 경치에서 여기가 세 동이 있어요. 웬만한 이제 뭐 혹시 그러면 있어요. 안녕하세요. 거금도 사랑 우주입니다. 오늘은 제가 4월 1일부터 전남 한 달 살기 프로그램 중 여기에 제가 멘토를 맡게 됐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 참여하신 분들을 제가 이제 3달 동안 같이 다니면서 교육하고 정착할 수 있도록 하는 멘토를 할 예정이거든요. 여기 상하촌 마을 이런 이제 경치에서 제가 처음에 왔을 때도 저도 이 교육을 받았고 이 교육을 통해서 많은 거를 배우게 됐거든요. 여기 참여하신 분들도 다 그렇게 교육 받으셔서 귀촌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시기를 희망합니다. 여기 보면 환영합니다. 전남에서 잘 살아보기 이렇게 있고요. 저희가 나름의 PPT 자료도 이렇게 만들어서 진행할 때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했습니다. 여기가 이제 세 달 살기 하시는 분들이 이제 무료로 지낼 펜션이고요. 여기는 바이솔 이렇게 해서 세 동이 있어요. 시골집이 아닌 펜션 분위기고요. 생활하실 때 불편함이 없도록 이렇게 다 돼 있고요. 방은 2개, 이렇게 침대방 2개가 이렇게 돼 있고, 이렇게 주방도 있고요. TV도 <laughs> 저희 집 TV보다 더 크네요. 예, 이렇게 펜션 내부가 이루어져 있습니다. 그래서 간단하게 자기가 먹고 지낼 음식만 가지고 있으면 요리는 다 가능하답니다. 뭐 혹시 그러면 여기 거금도에 여기 오시기 전에요, 한 번이라도 오신 분 계세요?
거금도에?
예. 안 오셨고.
아니, 저도 처음입니다.
안 오셨고.
처음이에요.
처음.
저는 몇 바퀴 돌아봤어요.
아, 여기 프로그램 참여하기 전에 거금도 한번 오셨어요? 예. 아, 그리고 여기 와.
저는 처음입니다. 저도 처음입니다.
네, 근데 뭐 나이가 10대신가요? <laughs>
그랬는데 끝나고 직접 맞아고요.
네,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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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오리엔테이션을 시작하겠습니다. 저희 고흥은 산과 이 바다가 어우러진 천혜의 비경을 가진 아주 고장입니다. 여기 살아보면서 또 여러분들의 궁금한 점을 속 시원하게 해결해 주실 그 멘토 선생님 두 분. 네, 반갑습니다.
김인산 선생님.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방금 소개받은 군청의 인구정책실장 송민철입니다. 고흥에 특히 우리 상하촌 마을에 오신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예, 3개월 정도 계시면서 고흥의 매력에 푹 빠져보시기 바랍니다. 아무튼 다시 한번 환영하고 여기서 좋은 추억 많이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.
예, 제가 직접 한 20년간 농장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께서 이제 농촌에 거주하시게 되는데 거주하시는 목적이 있을 거예요. 조그마한 소득을 올리면서 건강하게 그리고 살고 싶어 하는 그 기대감으로 아마 농촌에 살아보기 체험에 참여했지 않느냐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거금도 사랑 우주라고 보통 다 알고 있습니다. 저는 1년 반 전에 여기 고향에 귀향을 했고요. 또 이 프로그램의 일기 수강생이었습니다. 여기서 많은 것들을 배웠고 그 과정에서 저는 이제 영상이라는 하나의 컨텐츠를 만들게 됐고 그것이 나의 어떤 수입원이 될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요. 여기 거금도라는 지역에서 얻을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, 영상뿐만 아니라 명소, 그다음에 여기서 나온 특산품 여러 가지 것들을 소개시켜드리고 또 여기에 그 유통 시스템이라든지 여러 가지 것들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그런 걸 통해서 각자가 내려오시기 전에 전문 분야가 있는 곳에 접목할 수 있는 게 무엇인지 그런 것들을 같이 연구하고 공부할 수 있게 멘토로서 역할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만나서 너무너무 반갑습니다. 아마 재밌게 잘 프로그램 이끌어 가지 않을까 이런 기대가 많이 생깁니다. 귀촌형에 맞는 뭐 필수 프로그램도 있고 아니면 이제 본인들께서 우리 참가자들께서 스스로 해야 될 프로그램들도 있는데요. 그런 프로그램들이 이렇게 힘들지 않게 필수적인 거나 이런 것들을 가장 전체적으로 운영을 잘 해볼 생각입니다.
아, 저는 원래 비올라 전공했고요. 네, 결혼해서는 이제 얼마 안 있다가 다른 일들을 여러 가지 하다가 남편이 이쪽을 너무 좋아해서 따라오게 되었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나이는 51세고요. 일산에서 거주하다가 이제 금토일 금토일을 계속 일산까지 자가운전으로 왔다 갔다 했어요. 4개월을. 안 되겠다. 와이프한테 얘기했죠. 이번 교육은 같이 받자. <laughs> 그래갖고 와이프 데리고 내려왔습니다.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들 대상으로 공부법이라든지 학습법 그리고 뭐 진로라든지 인성 부분 온라인으로 수업을 하고 있어서 귀촌 체험을 하면서 좀 제가 이제 공부하는 모습을 계속 좀 제 채널에 올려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
어제 그저께 은퇴했습니다. 예, 시골에서 그 동네 어른들 옆집 할머니 반매면 반매고 앞집 아저씨 벼베면 가서 벼베주고 하는 봉사활동하면서 남은 여생을 살려고 그래서 이쪽으로 내려오려고 계획을 해갖고 왔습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저는 공무원 했었습니다. 서울에 있다가 결국은 좀 은퇴하면 시골 가서 살아야겠다. 그래서 한번 체험해보고자 왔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 잘 부탁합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교편을 잡고 있다가 퇴직을 하고 올해 시골에서 할 수 있는 일은 한번 부닥쳐보고 내가 어떤 일을 하면서 살 것인가를 좀 이렇게 파악하는 그런 시간을 갖기 위해서 왔다고 이렇게 저는 생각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영화 만들었었고요. 젊은이들이 못 오는 이유가, 외지 사람들이 안 들어오는 이유가 문화적 향유가 부족한 부분들이 많다. 문화 학교를 설립하는 게 제 최종 목표고요.
마지막이 가장 긴장되는데 <laughs> 안녕하십니까. 이번에 24살 이제 전역하고 새로운 출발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상하촌 마을에 내려오게 됐고, 시골에 이 농촌살이 하면서 진짜 제가 할 수 있는 건 최선을 다해서 도와주고 그렇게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선생님 한 말씀 하시고 뭐 한잔 하죠. 뭐.
아유, 그래요? 아이고, 제가 아무래도 나이가 좀 제일 많은 것 같아서. 예. 자, 앞으로 석 달간 행복한 시간을 위하여!
위하여! 아유, 맛있게 드십시오. 반갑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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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맛있게 드세요.
정리를.
아, 진짜 맛있겠다. 맛있네요. 맛있어요? <laughs> 드셔보십시오.
아, 이거 너무 맛있는데.
아, 맛있으세요?
한 그릇 더 잡으세요.
아, 매생이 이제 향이 되게 좋네요. 아, 잡채예요.
우리 저기서?
아, 진짜 맛있어요.
장 여사님이 작년에는 그 간호사로 프로포 병원에 근무하니라고.
임 대표님 사모님께서 이렇게 육수를 맛있게 냈어요.
진짜 맛있네요.
그죠?
너무 맛있네요.
자연의 맛입니다. 드십시오. 남았습니다. 많이 있습니다.
1일차 OT 행사가 끝났거든요. 보니까 각지에서 또 다양한 직업을 가지고 계시다가 다 내려오셨네요. 모든 분들이 저희 거금도에 귀촌할 수 있도록 저 또한 노력할 거고요. 좋은 프로그램으로 여기 계시는 분들이 만족할 수 있도록 잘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다음에 귀촌 2편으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. 모두 건강하세요.